75세 숙자 씨. 며느리가 재산을 요구했습니다. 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죠. 며느리의 재산 요구 뒤에는 아들의 비열한 속셈이 있었습니다. 숙자 씨는 우연히 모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
걱정 마, 자기야. 엄마가 곧 정리할 거야. 내가 계속 집사람 시켜서 압박하고 있잖아. 우리 둘이 살 집 장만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.
숙자 씨가 방문 앞에서 아들의 전화 통화를 듣고 있었죠. 준호야, 너 방 뭐라고 했니? 우리 둘이라니. 자기는
엄마, 아니 그게 회사 동료랑 이야기.
거짓말 마! 넌 지금 아내와 아이들을 두고 다른 살림을 차리고 있음이 분명해.
엄마, 오해예요. 진짜 아니에요.
바깥에 다른 여자 있지? 며느리 시켜서 내 집을 차지하고 그리곤 두 집 살림을 하려고? 숙자 씨가 며느리의 요구보다 아들의 배신을 먼저 응징한 이유가 있었습니다. 모든 것은 사이다 결말을 위한 큰 그림이었습니다. 여지껏 키워준 공로는 어디로 가고 네 어미를 이용해 먹을 생각을 해? 당장 나가! 자식의 불륜 사실을 안 부모가 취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조치는 무엇일까요? 재산 박탈일까요? 아니면